안녕하세요. 왕첸입니다. 大家好,我是王谦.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보이는 중국어 병음을 나누려고 합니다. 짤막하고 간단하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뭐, 뭐 라고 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무, 우, 그냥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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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오면 됩니다. 뿌, 파도, 뿌, 파도, 바, 뽑다, 바, 뽑다, 뿌, 천. 그러니까 뿌는 일성이고 바는 얼성이고 뿌는 사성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뿌, 바, 뿌. 계속 내려가 보면은 빠, 굽혀 인사하다, 빼, 매다, 빠오, 안다. 와, 그러니까 빠이 하니까 사성이고 빼이 하니까 일성이고 빠오 하니까 사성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프, 프 하는데 퍼, 퍼 다 똑같잖아요. 프, 퍼 그냥 푸, 퍼 해서 푸어 말이 나오면 됩니다. 푸어 뿌리다, 파 기다, 푸 덮치다. 내려와서 파이 찍다, 파오 파오 뛰다. 삼성이겠습니다. 파오 삼성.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푸어 파 푸 파이 파오. 이상 왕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